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이번에 성장 패키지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성패 리뷰에 앞서서 이번에 제가 키울 캐릭터를 소개하겠습니다. 잠깐 리스를 할게요. 드디어 법사 캐릭터를 한번 키워볼라 그래요. 처음으로 키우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는 순수하게 힘만 다 찍고 힘법사로 키울 거예요. 뭐 하이네든 어디든 그냥 다 때려 잡는 식으로 해가지고 힘법사로 키워볼 생각입니다. 이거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알아가 보려고요. 이 캐릭에 이미 사전 예약 그것까지 받아놓은 상태거든요. 그리고 성패까지 구입을 하려고 하는 건데 솔직히 조금 겁나. 뭐가 겁나냐면 기간 내에 80을 못 만들 것 같아서 그게 좀 쫄려요. 원래 이 4400 다이아는 얼마 전에 딱 만든 건데 제가 오가더 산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오가더? 오투사가더? 파는 사람이 있으면 성패고 나발이고 그냥 오투사가더 살라 그랬는데 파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냥 성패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패는 79 이하, 그러니까 80레벨부터는 구매가 안됩니다. 79 이하 캐릭터로 구매를 해야 된다는 거. 구매하시면 일단 이 상태로 창고 이동이 안됩니다. 포장지를 뜯어요. 그러면은 이 성장 물약은 창고 이동이 돼요. 그래서 창고 넣어서 뭐 2차 저차 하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먹을 캐릭터로, 이거 전부 사용할 그런 캐릭터로 하는 게 좋겠죠. 성장 물약 먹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사전 예약 성장 물약도 먹인 상태이기 때문에 700%, 1200% 중첩되는 상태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레벨 79까지 사용됩니다. 80레벨 되는 순간 성장 물약 버프 바로 삭제되고 또는 5월 24일 점검 후에 삭제됩니다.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오늘이 3월 22일이니까 두 달하고도 며칠 정도 더 사용할 수 있는 그건데, 그리고 이제 미스터리 마법 인형 변신 이렇게 두 개 받습니다. 번개 칠 확률은 1%죠? 기대도 안 합니다. 1%인데? 와, 나 지금 너무 놀래서 썬더가 안 나왔어. 설마 너도? 썬더! 그런 일 없죠. 조금 아쉽습니다. 개구리 나와라. 까비. 이건 그냥 확정해야죠. 나중에 컬렉도 올라가고 하니까 바로 확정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캐릭터의 시작이 좋아요. 그리고 quest free pass, 이게 굉장히 아쉽습니다. 이거 사전 예약에서 주는 quest free pass랑 똑같이 겹치기 때문에 사용할 수 없고 삭제해야 돼요. 삭제하고요. 마르바의 레벨 달성 보상 상자, 이거 같은 경우는 70, 75, 80 이때 열 수 있는데요. 70대는 특수던전 충전석 10개 받고 75대 만능 충전석 10개 받습니다. 그리고 80대 스킬 뽑기 팩 2개 받아요.
그냥 소소한 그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르바의 제작 티켓 있어요. 이거 티켓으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티켓 한 장으로 신비한 카드 뽑기 팩 만들 수 있어요. 티켓 한 장으로. 그리고 티켓 두 장으로 신비한 카드 뽑기 팩 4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티켓 두 장으로 최상급 카드 뽑기 팩 2개 만들 수 있고요. 이게 원래 예전에는 룬변환석 조각이었거든요. 도전에서 성공하면 룬변환석 받는 거였는데 확률이 30%인가 그랬어요. 그게 이번에 제작 티켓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차라리 이 제작 티켓이 좋은 것 같아. 그런데 이제 물어보실 수 있어요. 성장 패키지는 한 번밖에 구입을 못하는데 티켓 2개 제작은 뭐냐고. 그건 바로 이거죠. 마르바의 장비 선택 패키지입니다. 이 장비 선택 패키지가 짝꿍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도 제작 티켓이 하나 들어있고 이것도 계정당 한 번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두 개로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중요한 게 구성품이에요. 여기에 메인은 이겁니다. 마르바의 상점 장비 꾸러미 선택 상자 10개 들어있는데 이거 내용물이 악세예요. 이 중에서 한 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귀걸이 선택하면 귀걸이 10개잖아요. 상자 한 개에 이거 하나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10개니까 만약에 귀걸이만 다 선택하면 100개겠죠. 그래서 이게 2000 다이아라고 생각하면 나름 괜찮은 악세 패키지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구매를 해볼게요. 구매했고, 악세를 좀 하기 전에 이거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7 희귀방어구랑 7 희귀무기, 이거 두 개 좀 간단히 이야기할 게 있습니다. 이거 두 개 같은 경우는 각인이고 삭제기간도 없고 창고도 넣을 수 있고 러쉬도 가능하고 템컬렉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방어구 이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 선택할 수 있는데 방패도 있거든요. 방패, 무관의 방패라던가 신간의 마력소라던가 방패도 있어요. 기간제 무기 받으신 분들은 이 방패가 없어서 조금 곤란하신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방패 없으신 분들은 방패 선택하면 좋고, 뭐 이것들 필요 없다. 그리고 무관신간 컬렉에 넣어도 좋죠. 무관신간 컬렉 아직이신 분들은 그냥 하나 이렇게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7 희귀무기 선택상자인데, 여기 목록을 보시면 7 뇌신, 무양, 달장, 천사, 파이, 트리스탄, 파멸, 광풍, 블러드, 해신입니다. 이 중에서 아무거나 한 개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것도 사용하셔도 좋고 러쉬하셔도 좋고 좋은 대로 하셔도 되는데 컬렉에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어요. 이 중에서 무양, 달장, 파이, 해신 이것들은 일기장에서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해당 컬렉 넣으려면 희귀무기 비법서나 봉이문화 이런 걸로 제작해서 이렇게 넣어야 돼요. 거기다 7까지 띄워야 되고. 그래가지고 이 기회에 컬렉 아직 안 넣으신 분들은 이거 활용해서 넣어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특정 컬렉들이 몇 개 있는데 이 부분 간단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무관의 양손검인데요. 무관의 양손검 같은 경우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각인 무양.
그런데 보시면 6짜리죠. 6짜리. 어쩔 수 없어요. 저대이 한 장 이렇게 발라서 여기 넣으시면 됩니다. 지금 당장 저대이가 없으면 일단 창고에 넣어 놓으시고 나중에 이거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이거 같은 경우는 코닐 컬렉이고 6짜리 안전강화 넣는 건데 막상 하려고 하면 좀 까다롭습니다. 왜냐면 이거 두 개는 일기장에서 나와요. 그런데 이거 두 개가 일기장에서 안 나오거든요. 희귀 제작 비법서나 무기 비법서로 이걸 만들어서 넣어야 돼요. 무소과금 입장에서 두 개나 이렇게 하기는 또 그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안 하고 넘어가신 분들 있을 수 있는데 혹시 패키지 구입하셨던 분들은 이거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파괴이도류 각인인데 이거 PVP 여기도 있고, 그리고 이게 있어요. 힘일 컬렉. 파괴이도류 하나만 있으면 끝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거 3개, 태배이도류, 광풍, 태배 양검, 이거 같은 경우는 일기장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3개는 하고자 하는 그것만 있다면 언젠가 할 수 있는 컬렉입니다. 이 파괴이도류만 넣는다면요. 이것만 일기장에서 안 나와요. 그래서 혹시 이거 아직 안 하셨다면 이거 하나 미리 넣어놓고 3개 나중에 천천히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달장 같은 경우는 이거 인틸 컬렉 있습니다. 이것만 넣으면 이거 두 개는 쉽죠. 이거 두 개는 일기장에서 나오니깐요. 그리고 이거 원명 컬렉도 있는데 이건 좀 빡세긴 하겠네요. 그래도 미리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신의 삼지창은 이거 있습니다. 마방 2컬렉. 이거 하나 넣고 일기장으로 뽑아서 이거 넣으면 되니까 이 마방 2컬렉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각인무관, 각인신관은 이거죠. 방어 컬렉. 이 컬렉들을 당장 완성할 수 있는 그것은 아니에요. 보셨다시피 이번에 넣어도 다른 걸 또 넣어야 됩니다. 그런데 가장 까다로운 것들을 이렇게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거 놓치고 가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러쉬할 생각이라면 이렇게 컬렉을 넣는 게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컬렉 내용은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 제작 티켓 사용하려고 하는데 제작 티켓이 한 개이신 분들은 그냥 신비한 뽑기 한 개 제작하시면 됩니다. 이제 고민이 되는 경우가 티켓 두 개 있는 경우에요. 장비 패키지, 성장 패키지 둘 다 구매하면 티켓이 두 개라서 최상급 뽑기팩 두 개를 만들던가 신비한 뽑기팩 4개를 만들던가 두 개냐 네 개냐 이 선택을 좀 고민하실 것 같은데 저도 고민됩니다. 신비한과 최상급의 차이점 간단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신비한 같은 경우는 전설이 아예 안 나와요. 전설이 무조건 아예 안 나옵니다. 최상급은 나오긴 나와요. 그게 내가 아니라서 문제인데 0.01% 확률로 전설이 나오긴 합니다. 0.01%. 이걸 나온다고 말하는 것도 참 웃기긴 한데 먹은 사람이 있긴 있으니까. 그리고 실제로 목록에도 전설이 나온다고 되어 있고, 그래서 최상급은 전설이 나오지만 신비한은 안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영웅이 나올 확률도 다릅니다. 최상급 같은 경우는 0.9%에서 1% 사이입니다.
그런데 신비안은 0.2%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걸로 선택하느냐 물으시면 저는 최상급으로 가려고요. 신비안으로 시행 횟수를 늘리는 것도 어떻게 노림수면 노림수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전설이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 하나로 최상급으로 가겠습니다. 이거 제작하고, 이거 악세 상자가 10개거든요. 이거 상자 한 개에 악세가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귀걸이 10개, 반지 10개, 팔찌 10개, 휘장은 5개, 티 3개, 경갑 3개인데 수정은 없어요. 수정은. 이 부분이 굉장히 아쉽죠? 수정이 없다는 거. 일단 하나만 해볼게요. 하나 열면 10개. 만약에 귀걸이로 전부 하면 100개겠죠? 그리고 창고 이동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좀 자유롭기 때문에 부캐들 맞춰주기도 편할 것 같습니다. 원래 이거 패키지 내용 5분 컷 하려고 그랬는데 컬렉션 내용이랑 이것저것 말하다 보니까 10분 이후 훌쩍 넘었네요. 죄송합니다. 악세러시는 다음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최상급 2개 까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맨날 모두 확인으로 좀 대충 까니까 이게 안 나오는 것 같아. 정성을 주겠습니다. 정성을. 아, 진짜 그지 같네요. 파랑색 재사용 가겠습니다. 역시 난 이게 좋아. 뾰로롱? 파랑색 2개. 아, 진짜 파랑색 너무 안 나온다. 개 주작 게임 진짜. 하나만 더. 안 된다. 마지막 썬더. 썬더! 이거 쳤다. 와. 아, 나 이거 친 줄 알았어. 아, 잠깐만. 귀걸이 가겠습니다. 일단 4까지 한 방에. 하나는 나오겠지? 하나만. 아, 이번엔 5까지 간다. 잠깐만, 멈출까? 아직 늦지 않은 것 같은데. 4 하나만. 5! 그렇지. 좋았어. 이번에도 5까지 한 방에. 살벌하다, 살벌해. 이번에 4짜리 하나. 5! 그렇지. Yes. 한 번 더.
이번에도 하나만 나오자. 4짜리 하나. 여기서 5! 아, 까비. 마지막은 핸드메이드로 가자. 1, 1, 2, 3, 1, 2, 3, 1, 2, 3, 1, 2, 3. 역시 핸드메이드가 좀 잘 뜨는 것 같아. 좋습니다. 아, 나 말할라 그랬던 게 있었는데 깜빡했다. 아, 지금 생각났어. 어쩐지 뭔가 허전했거든요, 계속. 아, 지금 생각났어. 러쉬 하기 전에 말했었어야 되는데. 일단 끝내고. 흐름 좋아. 금강불개야. 안 날라가. 미쳤어. 5. 빠르게. 하나만! 제발. 아, 제발, 제발. 걔 주작게임 제발. 하나만. 오, 나이스. 제발. 추고로 하나 만들어서 이것 찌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6짜리 끼고. 아니지 않나? 잠깐만. 추고를 끼고 7을 도전하는 게 맞지 않나? 그쵸? 그게 맞지. 나도 이동악세 7! 아, 그리고 제가 말하려고 그랬던 내용이 있는데 깜빡했어요. 초심자분들은 어떤 거를 이렇게 하실지 모르겠는데 이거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경갑. 경갑 보시면 20개로 6짜리 하나 확정 제작이거든요. 20개로 6짜리. 그런데 아무래도 저 상자에서 3개밖에 안 나오다 보니까 그거로 전부 이렇게 하기는 아깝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오림의 흔적 여기서 2개 만들 수 있잖아요. 여기서 2개 만들고 18개만 저 상자에서 이렇게 빼서, 그러니까 6상자네요. 이렇게 6짜리 한 번에 확정 제작으로 가져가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지금 러시한 거 보셨다시피 그렇게 잘 뜨는 게 아니거든요, 악세라는 게. 그리고 6귀걸이 날린 건 tj쿠폰으로 복구하려고 하는데요. 부캐로 복구해서 부캐 끼워주려고요. 그리고 다음번에 TJ 나왔을 때 저거 다시 도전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저도 언젠가 7귀걸이 차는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그날이 진짜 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영상이 좀 길어졌어요. 이것저것 말할 게 계속 생각나가지고 말하다 보니까 끝이 없더라고요. 또 마지막에 목소리가 좀 작았을 것 같습니다. 새벽이라 그랬는데요. 이해 부탁드릴게요. 그래도 편집할 때 음량은 최대한 맞춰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